파이랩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정보들을 정리했어요. 프로젝트의 기술적 진전부터 가격 변동성 분석, 그리고 실제 시장 채택 가능성까지 다뤄볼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 2월 20일 파이코어 팀이 오픈 네트워크를 출시하면서 방화벽을 제거했습니다. 처음으로 파이가 다른 블록체인에 연결되고 외부 거래소에 상장될 수 있게 됐어요. 거래소들이 파이를 상장하기 위해 달려들었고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첫 주에 파이는 2.91달러라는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고 잠깐 최고 암호화폐 중 하나로 랭크됐어요. 하지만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크죠. 초기 열풍 후 가격이 급격히 떨어졌어요. 2025년 9월까지 파이는 0.24달러까지 떨어졌고 최고점에서 90% 하락했습니다. 10월 현재 0.27달러 근처를 맴돌고 있고 기술 지표는 여전히 약세예요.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파이의 펀더멘털은 주목할 만해요. 거의 20억 달러 시가총액, 80억 개 이상의 코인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하락은 당위 투기꾼들을 씻어냈고 새로운 기준선을 설정했어요. 이제 파이의 가치는 단순한 과대 광고가 아닌 실제 유틸리티와 채택을 기반으로 구축될 겁니다. 투자 판단에서 숫자는 중요합니다. 파이의 기술적 진전을 살펴볼까요? 2024년 말까지 1,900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KYC를 완료했어요. 가장 큰 검증된 디지털 네트워크 중 하나를 만들었죠. 1,000만 명 이상의 pioneer가 잔액을 mainnet으로 이전했고 개발자들은 게임에서 마켓플레이스까지 100개 이상의 mainnet 준비 앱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실제로 작동하는 생태계의 증거입니다. 폐쇄된 mainnet 단계는 파이코인을 생태계 내에 유지하면서 안전한 테스트와 개발을 허용했어요. 핵심 팀은 커뮤니티와 생태계가 준비됐을 때만 방화벽을 내렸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기초를 탄탄히 한 거죠. 암호화폐에서 커뮤니티의 힘은 무시할 수 없어요. 파이 커뮤니티의 열정은 실제로 가격을 움직입니다. 2025년 5월이 좋은 예예요. 주요 발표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서 흥분이 치솟았죠. 가장 뜨거운 소문은 최상위 거래소 상장, 아마도 바이낸스였습니다. 고래 지갑이 1억 5,500만 개의 파이를 사면서 투기를 부채질했어요. 가격은 며칠 만에 50% 급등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치솟았고 거래량이 폭발했죠. 커뮤니티 주도 모멘텀의 강력한 표시였지만 과대 광고에 양날의 검도 보여줬어요. 소문은 가격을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이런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감정적 매매가 아닌 펀더멘털에 기반한 판단이 필요하죠. 파이의 진짜 가치는 실제 사용에서 나올 겁니다. 현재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 베이스는 엄청난 잠재력이에요. 이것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디지털 화폐와 혁신에 관심 있는 실제 사람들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이 실제로 파이를 사용하느냐예요. 100개 이상의 mainnet 앱이 개발됐다는 건 긍정적입니다. 게임, 마켓플레이스, 다양한 서비스들이 생태계에 들어오고 있어요. 비즈니스 채택도 주목할 만해요. 파이 결제를 받는 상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투자자에게 중요한 이유는 실제 수요가 가격을 지탱하기 때문이에요. 투기가 아닌 사용이 장기적 가치를 만듭니다. 투자자에게 유동성은 매우 중요해요. 오픈 mainnet 출시 이후 여러 거래소에서 파이를 상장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이 정말 원하는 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최상위 거래소 상장이죠. 이것이 신뢰성과 유동성을 크게 높일 겁니다. 현재 상장된 거래소들도 거래량을 제공하고 있지만 최상위 거래소 상장은 다른 차원의 임팩트를 가져올 수 있어요. 기관 투자자 유입, 더 넓은 리테일 접근성, 가격 발견 개선 등이죠. 이것이 커뮤니티가 계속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다음 주요 발표가 이와 관련될 수 있다는 추측이 나오는 이유기도 하고요. 투자 결정을 할 때 이런 촉매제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파이의 기술적 우위 중 하나는 거래 비용이에요. 블록체인 기술로 구축된 파이는 거래 수수료를 믿을 수 없을 만큼 낮게 유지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전통적인 결제 방법은 거래당 최대 3.5%를 가져갈 수 있어요. 파이는 종종 결제 크기에 관계없이 센트의 일부에 불과하죠. 이것이 실제 채택에 중요한 이유는 비즈니스들이 실질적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낮은 수수료는 소액 거래를 실용적으로 만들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가능하게 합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이것은 파이의 경쟁력입니다. 비용 효율성이 채택을 이끌고 채택이 가치를 만들죠. 거래 속도도 중요한 요소예요. 파이 거래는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몇 초 안에 정산됩니다. 전통적인 결제는 빠르게 보이지만 실제 정산은 며칠이 걸릴 수 있어요. 파이는 즉시 정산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에게 이것은 현금 흐름 개선을 의미하고 고객에게는 더 나은 경험을 의미해요. 빠르고 마찰 없는 결제는 채택을 가속화합니다. 보안 측면도 탄탄해요. 파이의 블록체인은 처음부터 보안과 투명성을 핵심으로 구축됐습니다. 모든 거래는 변경 불가능한 공개 원장에 영구적으로 기록됩니다. 사기성 차지백이 없고 데이터 유출 위험이 낮으며 투명한 기록이 유지돼요. 이런 기술적 우위가 장기적으로 중요합니다. 투자자라면 리스크도 냉정하게 봐야 해요. 파이는 여전히 젊은 프로젝트입니다. 최고점에서 90% 하락을 경험했고 현재 기술 지표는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뜻이죠. 또한 실제 채택이 예상만큼 빠르게 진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 6천만 사용자가 있어도 실제로 활발히 사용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거래소 상장도 아직 최상위 거래소는 빠져 있어요.
규제 리스크, 경쟁, 기술적 문제 등 여러 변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도 있어요. 초기 단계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성공하면 큰 수익 잠재력이 있죠. 거대한 커뮤니티, 탄탄한 기술, 실제 사용 사례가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파이 네트워크는 20억 달러 시가총액과 80억 개 코인이 유통 중이에요. 1,900만 명이 KYC를 완료했고 100개 이상의 앱이 개발됐습니다. 가격은 최고점에서 90% 하락했지만 펀더멘털은 유지되고 있어요. 커뮤니티는 강력하고 기술은 경쟁력이 있으며 실제 채택이 진행 중입니다. 투자자로서 고려할 점들이 있어요. 높은 변동성, 아직 이른 단계, 최상위 거래소 미상장 등이 리스크죠. 하지만 거대한 사용자 베이스, 낮은 비용, 빠른 속도, 강력한 커뮤니티가 기회입니다. 다음 주요 발표가 촉매제가 될 수 있어요. 최상위 거래소 상장, 주요 파트너십 또는 기술 업그레이드 등이죠. 투자는 본인의 판단이에요. 리스크를 이해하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투자하세요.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결정하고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파이 네트워크의 최신 소식과 심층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빠른 정보와 커뮤니티 소통을 원하신다면 파이랩스 텔레그램 채널에 꼭 참여해주세요. 실시간 시장 분석, 속보, 그리고 투자자들과의 활발한 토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아래 댓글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